네.
혹시 질문?
네, 강연을 잘 들었고요. 불 켜주셨고, 저도 간단하게 아까 그런 질문을 하셨던 것 같아요. 통역 좀 부탁드립니다. 아까 모리 슈워츠 선생님에게 그 사람을 만나봤느냐, 혹은 그 사람을 알고 있느냐고 물으셨던 것 같은데, 저도 사실은 고등학교 2학년 때 이 책을 봤어요. 18살 때. 그래서 이 책을 읽고 나서 저도 사실은 그분이 뭐 하시는 분인지, 어떤 일을 하시는 분인지 전혀 모르고 그냥 어떤 루게릭병만 걸렸다라는 사실만 알고 있었는데, 그 책을 읽고 나서 저는 그 어떤 글을 써주신 미치 앨봄도 되게 글을 잘 전달해 주신 것도 감동했었지만, 또 이 모리 슈워츠라는 분이 되게 궁금했어요. 그래서 그분의 책도 찾아보고 이래봤더니 그 사회심리학 공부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계기로 사실 대학 전공을 심리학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분을 아냐고 혹은 한 번도 뵌 적은 없고 미치 앨봄 강연 선생님도 뵌 적은 없지만 어쨌든 그분이 뭔가를 전달한 건 확실한 거죠. 어떤 뭔가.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자리에 사회를 보게 된 건 되게 영광스럽고요. 행사를 기획하게 된 것도 되게 즐거웠고, 그리고 저기 밑에 보시면 그 뒤에 보시면 Have you ever used Twitter? <laughs> 트위터나 필통 같은데 저기 저희가 가입 신청을 하기 위해서 모리 슈워츠라는 태그를 썼었죠. <laughs> 네. 그래서 그 모리 슈워츠 교수님이 이 자리에 안 계실 수는 있겠지만 우리가 이 강연을 만들면서 같은 태그를 쓰고 혹은 이 강연에서 동영상 남긴 걸 또 다른 사람들에 전달을 해주면서 그 이야기가 이렇게 전해지면서 또 다른 이야기가 생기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Q&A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살림 출판사에서 책을 좀 준비를 해주시고요. 질문을 해주신 분들에 한해서 나중에 책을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주저 마시고 그래도 어떤 모리 슈워츠 교수님을 옆에서 뵈셨던 분이고 또 어떤 청소년들과 그리고 어른들에게 많은 힘을 주시는 분이니까 질문 있으신 분 손 드시면 저희가 마이크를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저기 주변에서 마이크를 좀 전달해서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문을 좀 끊어서 하고 통역해 주시고 듣고 받고 이렇게 진행할게요.
네, 교수님 책에 보면 그 living funeral이라는 그 장면이 나오는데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요. Living funeral, 그러니까 교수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이렇게 누워서 친하신 분들 모아서 이렇게 장례식 하기 전에 이렇게 죽기 전에 하고 싶은 말씀을 다 하시는 장면이 나오는데 너무 감동을 받았었거든요. 그때
First of all, I was so moved at the funeral that Mori had gathered, the reunion, before he parted, before he passed away.
그 느낌이나 그 장면 조금 더 <laughs> 생생하게 듣고 싶습니다.
Could I
Morrie said, "I don't want that. If somebody has something nice to say about me, I want to hear it right now."
나는 저는 장례식 싫어. 나는 사람들이 내게 그렇게 좋은 말을 해줄 게 있으면 지금 듣고 싶어. 라고 말을 했습니다.
So he invited about 25 of his family and friends.
그래서 가족과 친구들 25명 정도 초대를 했습니다.
And they had a living funeral.
그래서 살아 생전에 장례식을 했습니다.
And each person got up and spoke about the deceased, quote unquote deceased.
그래서 가신 분 아니면 가실 분에 대한 좋은 말을 이미 다 하셨고요.
Some told stories, some told jokes.
어떤 사람들은 저 옛날 이야기를 해줬고 어떤 사람들은 농담을 했고
But at the end, the deceased stood up and was able to say thank you for everybody who came to the funeral.
근데 마지막에는 그 돌아가신 분, 돌아가실 분이 뻘떡 일어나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마워 하고 인사를 했습니다.
I think it's a better way of having a funeral than the normal way.
글쎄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장례식보다는 그게 더 좋은 방법이 아닌가, 그런 게 더 멋진 좋은 장례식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죽기 전에 그렇게 하려고 계획을 세웠는데 혹시 미치 앨봄 선생님도 그렇게 하실 계획인지 궁금합니다.
Try not to think that far ahead.
그렇게 멀리까지 계획은 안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네, 다음 질문 하실 분 있으시면 저기 마이크 가져가시는 분 하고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아요.
강연 잘 들었습니다. 지금 이제 그 장례식 장면을 한번 여쭤보셨는데요. 저는 그 책에 보면 14번 그 모리 선생님하고 만남이 나오는데 그 지면 관계상 아까도 이제 간단하게 그 이제 선생님께서 이런저런 말씀해 주셨는데 혹시 지면 관계상 그 책 속에 미처 기록하지 못했던 더 기억에 남는 감동적인 그런 부분이 있으면 한번 좀 말씀을 좀 듣고 싶습니다.
One that I don't know why I forgot to put in the book, and I didn't realize until after the book came out that I had forgotten it.
네, 질문 감사합니다. 실제로 제가 책이 나온 이후에야 뭐 이게 왜 이걸 왜 빠뜨렸지? 이걸 내가 왜 잊어버렸지? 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When I was in college with Morrie, I used to call him Coach. It was a nickname. You know what a coach is, right? It was like, hi, Coach, hello, Coach, how you doing, Coach?
그래서 저 대학교 때 제가 교수님을 그 별명으로 감독님이라고 불렀습니다.
And when I called him up the first time that I talked about here after 16 years,
아까 그 테레비를 우연히 보고 전화를 16년 만에 걸었다고 했잖아요. 그때
I didn't think that he would remember me.
저를 기억하지 못하실 줄 알았어요.
So I said, hello, Professor Schwartz, very formal.
그래서 슈워츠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라고 아주 정중하게 전화를 했어요.
My name is Mitch Albom. I was a student of yours in the 70s. I don't know if you remember me.
제 이름은 미치 앨봄이고 교수님 70년대 교수님 제자였습니다. 저를 기억하시려나 모르겠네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And the first thing that he said to me after 16 years
그런데 교수님께서 16년 만에 저를 전화상으로 목소리를 들으면서 제게 하신 바로 첫 마디가요.
was, how come you didn't call me coach?
왜 나를 감독님이라고 안 부르니? 라는 것입니다.
So even with the very first sentence, he had held the relationship closer and remembered it more to his heart than I did.
그래서 선생님께서 저보다 더 바로 첫 마디부터 우리 관계를 더 가까이 마음에 두고 계셨습니다.
I think that was the beginning of my guilt.
그게 제가 너무너무 그 죄책감을 느끼는, 선생님께 죄를 느끼는 그 첫 단추, 처음 시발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And it's a story that would have been good in the book, right?
책에 아주 그 말을 했더라면 좀 좋았겠지요.
I don't know why I forgot it.
제가
That's what happens sometimes.
왜 빠뜨렸는지 모르겠어요. 살다 보면 그렇게 됩니다.
그렇게 빠진 에피소드들이 더 있어야 책이 더욱더 재미있고 풍성해지는 거죠.
The lectures become.
저기 마이크로 중간에 예, 하얀색 티셔츠 입고 계신 마이크 좀 전달해 주실 수 있어요? 아니면은 네. 질문하시고 갖고 계세요, 마이크.
강연 잘 들었고요. 주변 분들 중에서 모리 교수님처럼 좋은 말씀을 해주시는 분도 계시지만 주변에 소중한 사람들이 가끔 저에게 더 힘든 말을 해줄 때가 많잖아요. 그럴 경우에 저희의 열린 마음과 의지력 이런 걸 좀 더 강화할 수 있는 저희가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는 게 좋을지, 저희가 힘든 말을 듣게 될 때 소중한 사람들로부터 저희의 열린 마음이나 이런 어떤 것을 향한 의지 같은 것을 좀 더 추진하기 위해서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면 좋을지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힘든 말이란 거는 좀 못된 말인가요? 아니면 사실인데 본인이 받아들이기 힘든 말인가요?
Well, I think the easiest way is to turn it around and ask yourself, like hold a mirror up to yourself and ask, have you ever said anything that might have been mean, might have been critical, that in your mind you said, they'll understand, I'm not being that critical, or it's not that mean. And if the answer is yes, maybe that's how they saw it too. And maybe it hurts you more because you're on the wrong side of the sword. You're on the pointy side. But if you remember that you still thought of yourself as a good friend and you said something that was pointy, then maybe you can be forgiving when someone else has a bad day and says something to you.
그런 말을 들을 때 한번 거울을 보듯이 자기 자신을 비춰보고 내가 소중한 사람한테 조금 힘든 말을 한 적이 나도 있나? 내가 그렇게 말한 적이 있었다면 속으로 에이, 이 정도 말은 잘 넘길 거야. 이런 말은 그렇게 나쁘지 않잖아? 하고 생각하면서 소중한 사람한테 그렇게 본인도 그런 말을 한 적이 있나요? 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이제 물론 다른 사람한테 말을 하는 것보다 다른 사람한테 말을 들을 때, 그러니까 칼날이 저한테, 자기한테, 자신한테 향해 있을 때 더 상처를 받기 마련이지요. 더 아프기 마련이지요. 그래서 나는 좋은 친구인가? 나는 남한테 아픈 말을 한 적이 없는가? 그런 생각을 해보면 혹시 상처를 받을 때도, 힘든 말을 들었을 때도 좀 용서할 수 있지 않을까요?